보는 패션을 패션 관련 일을 한 사람한테 물론 사진, 사진이긴 하지만 어? 그걸 논하다니 참. 내가 색하고 디자인하고 얼마나 잘 보는데 딱 봐도 래시, 래시가드 래시가드.
래시가드 딱, 딱 봐도, 아니, 그러니까 딱 봐도 래시가드인데, 딱 봐도 래시가드인데 래시가드 이름을 모르잖아.
아, 아니, 색깔 잘 본다고 해서 옷 잘 입는 게 아니거든. <laughs> 그치.
아, 기억이 안 났다니까 그러네.
문제네, 문제.
아니, 나이가 들면 그럴 수 있어. 기억이 잘 막 맴돌고 기억이 안 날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아, 안 좋네.
제자입니다. 호네님을 보고
아이, 제, 아니,
팀킬 제자.
팀킬에 참마.
혼내님이, 혼내님이 제자를 안 키웠대잖아. 어디서 야매로 배웠어.
아, 그 호네님이
정식으로 배운 게 아니야.
호네님을 보면서 내 어, 팀킬 손맛에 참맛을 어,
꿈을 키웠어? 팀, 팀킬러의 꿈을 키웠어? 홈프로님을 보면서?
어, 롤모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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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모델.
선생님 숨 넘어간다, 숨 넘어가.
롤모델, 롤모델.
아직도 털고 있어? 어,
뒤쪽에 하나 더.
야, 미치겠다, 이스트님.
어, 기다려봐. 아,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호네님.
응, 응.
응.
예,
그동안 호네님이
예.
본능, 이성이라는 명목하에 본능 속에 억눌러놨던
아니, 뭐 애 다리 주물러
어떤
무슨 말이
잠재의식이라고
걸?
주고 그런
해야 되나?
하고 싶어서 저러는 거야?
생각했어, 가서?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내가 일깨워주기 위해서 무의식적인, 무의식적으로 수양심을 죽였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아,
되게 미안한가 보다, 이스트님.
호네님은 있지, 있지, 아니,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날 합리화시킨 거죠.
계속 얘기하네?
내가 떠오르는 시, 신흥 팀킬러라는 걸 잊고 있었어.
엄마야, 깜짝이야.
어.
신흥 팀킬.
그래서, 그래서 프랑스물 죽이는 거는 내 입장, 내 기준에서 뭐 마땅한 거지. 그냥 거.
야. 아니, 애 다리 주물러 주면서 그런 생각했단 말이야?
아, 합리화였어?
뭘요?
어떻게 말을 할까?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말을 할까?
그쵸.
아, 저렇게 말하는 게 좋겠다. 이런 거 기억, 이런 거 생각하고 왔단 말이야?
아니지. 아니지. 내가 사과를 하고 들어갔는데 억울한 거야. 내가 왜 사과를 해? 그래서 가만히 나의 기억, 내, 내, 내 기억을 뒤집어 보니까, 아, 나는 그럴 자격이 되는구나.
야, 잘못한 게 없다. 이거야?
어, 그렇지. 나도 그런 자격이 되는구나.
아이고.
허야.
그렇지. 내가 죽인 거보다 안 피하고 가만히 서 있던 사람이 잘못이다. 뭐 이런 결론이죠.
아니, 아니, 봐봐. 후두둑 하고 죽어 때리니까 <laughs> 그걸 어떻게 피해, 내가. 그럼 내가 그 후두둑 하는 건데 피할 정도면 내가 저기 상대방이 총알 쏘는 건 내가 총알 보고 내 피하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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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할 때 피했어야죠. 왜 두 할 때 피해요?
어, 혼내님 빵 터졌다. 혼내님 빵 터졌어.
저러다가 저러다가 죽지.
한번 보내, 한번, 한번, 한번 보내겠네, 이거. 이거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
아, 너무 웃겨.
자, 자. 잠을 자 좀. 자꾸 하품하지 말고. 어? 우리한테 들어가 우리한테 들어서 내 입 나 또 날라댕기지 말고. 아이 나 진짜. 왜, 왜 자꾸 우리 우리한테 와가지고 저기 뭐야 에임 연습을 자꾸 하- 하고 괜찮아지면 딴 데 가는 거야? 어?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뭐 우리가 뭐 테스트 테스트 서버야 여기가?
<laughs> 혼내님 너무 좋아하는데? 혼내님 너무 빵 터지는 거 아니에요?
아,
어. 선생님 원래 내가 누구 까면 좋아해.
아, 너무 웃겼어요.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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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리고, 빼고 가야겠네요,
어, 이제 배고파가지고.
뭐 이렇게 오래 겨 쟤?
어디라 했지? 여긴가?
어 아닌데?
나이스.
아니야 세 명이야 세 명. 근데 한 명 더 눕혔어. 한 명 더 있.
나이스?
방금.
이게 어디 갔어?
쪽방으로 들어갔어요.
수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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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덥.
어, 여기 있다. 담장. 아, 씨.
이거,
아이고 안돼 안돼. 아유
담장 바로 앞에 있어.
손님 저거 저것 좀 가서 처리해서요.
아스카야.
얘 어디 있어?
담장 뒤에. 거기 있잖아, 거기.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저기 있다.
보이죠, 언니님? 걔 잘 쏴.
끝났어요. 잡았어요, 얘.
아니야 아니야 여기 두 명 있네.
나이스.
여기 두 명 있네. 여기 두 명 있다고. 이 집에 두 명 있다고.
선생님 치료.
예, 저 피가 없어서.
이.
괜찮아.
어, 기는 것 같은데요.
어, 아직 안 살렸네?
예, 기는 것 같아요.
왜 안 살렸지?
그러게. 왜 안 살렸지?
아이고, 어,
나이스.
뭐 빨리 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어, 잡고 죽었다. 아,
왜 그래? 내가 살리고 있는데 왜 거기서?
아니, 내가 먼저 달렸는데?
아이, 저기 파밍하고 계시네.
아, 내가 살리고 있는데?
유후.
왜 이래? 이거 혼자였네.
아, 나 이거 먹을, 게- 먹을 게 한 개도 없네?
양심상 내 많이 안 먹었어.
뭘 다 먹었구만 뭐가 있는 게 없는데. 아이씨. 아이, 깜짝이야. 이쪽 꿀집 있잖아.
어디요?
초밥집 쪽. 초밥집 쪽. 여기. 한 명 여기 있고, 한 명은 여기 둘 중에 한 명이 하나 있어.
네.
어라? 바로 죽는데?
언제?
얘 다운인데?
나 폭탄 던지지? 폭탄? 폭탄?
어이씨.
어디 있어? 아, 여기 아니구나.
어이, 왜 이렇게 많이.
아이씨, 여긴 줄 알았네. 아, 단발. 알아, 죽여. 그렇게 많이 맞았는데.
튕, 튕기네, 튕기네, 튕기네. 튕겼다고, 튕겼다고.
가요.
난 먹고 갈래.
얘 스칸데.
뭐야, 저기 한 명이 아니네.
그래서, 엎드렸다, 엎드렸다, 엎드린 거 아니야, 걔?
좋은 거 아니야?
죽었는데?
파, 파랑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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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색.
아, 팔각정도 있고.
둘.
여기서 지네들끼리 싸우게. 자, 쏘자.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 no no, 무리 no no. 어, 치킨.
끝! 오, 진짜 오랜만에 치킨 먹었다, 와.